오늘은 박하민의 졸업식입니다. 오늘 어떻게 졸업을 잘 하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뿅! 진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박하민의 졸업식을 가고 있습니다. 꽃다발 짜자잔.
우리 바카바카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꽃다발을 파란색으로 챙겼어요. 바람 많이 분다. 얼른 가볼게요.
아우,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안녕하세요. 6학년 4반 박하민 언니의 동생 박하이예요.
언니 졸업 축하 인사 좀 해줘.
언니 졸업 축하해.
박하민 축하해.
다음은 순국선열과
저기 저희 찐이 여보님과 하이가 보이고 있어요. 아빠 열심히 촬영 중. 발견했나요? 뿌이. 하이도 뿌이. <laughs> 야. 아! 뒤통수가 너무 우리 딸이라 했는데 역시 우리 딸이 맞았네요. 지금 자기 찍고 있는지 모르겠지? 긴장돼. 떨려.
박하민.
<laughs> 졸업 축하해!
안녕하십니까. 6학년 5반 담임교사 오승현입니다. 6학년 5반.
아, 예쁘다. 우리 아이 예쁘네. 잘 나왔어?
사랑하는 졸업생 여러분,
뛰어들게 다시 한번 돌아봐 이렇게.
뛰어들게 다시 한번 돌아와. 이렇게 난 울고 있는데 말만 say goodbye you fake it 기다려 난 하나야.
You and my bad boy, but 내게 천사는 바로 너.
2학년 나왔다. 우리 하이도 나오면 좋겠다. 하이 저기 있다.
중학교 제25회 졸업장 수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졸업식을 마치겠습니다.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하민 졸업식을 마쳤습니다. 네네.
축하해!
자, 졸업식이 끝났습니다. 드디어 졸업 소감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 졸업한 거 어때요?
뭐 대견하죠 뭐.
하이는 언니 졸업하는데 어때?
합니다.
포토월도 잘 꾸며놔서 이따 아이들이랑 같이 찍기 좋을 것 같아요.
민아 졸업 축하해.
자, 졸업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아, 졸업하네 너무 기쁘네요.
아까 많이 떤 것 같은데 괜찮아요 지금은?
네, 니요?
<laughs>
지금도 떨고 있구나.
아, 지금은 이제 속 시원해요. <laughs>
축하해. 이따가 만나.
꽃다발 마음에 들어?
네, 마음에 드네요. 마음에 듭니다.
쉐밀색입니다. 쉐밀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러지 마세요.
아까 뭐라 그런 거야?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그럼 모두들 행복하세요.
오케이. 에스컬레이터.
<laughs> 에스컬레이터 무빙.
아니, 안 잘 건데.
이번에 6학년을 마친다고 하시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웠고요. 좋은 친구 많이 사귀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가민 기자 보도합니다. 6학년 마치게 된 소감 어떠신가요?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치게 된 소감 어떠신가요? 마무리하게 된 소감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새끼인데. 축하합니다. 이렇게 촬영을 또 해줘야죠. 오랜만에 DSLR 꺼내서 지금 열정이 넘칩니다.
하나, 둘, 사이 같이 옆에 서 있어.
장난꾸러기. 옆에 같이 서 언니랑.
하나, 둘, 셋.
에휴.
하나, 둘, 셋.
<laughs>